1995년 6월 29일 오후 5시 55분경 서울시 삼풍백화점 건물이 붕괴되어 사망 501명, 부상 937명, 그리고 실존자 6명, 6명의 대참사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중 한 건의 그 사망이 마음을 특별히 더 아프고 안타깝게 그렇게 했는데, 그 이유는 어떤 한 여인이 그의 어린 자식을 자신의 몸으로 이렇게 덮어 위에서 떨어지는 그 시멘트 콘크리트로부터 보호하려는 모습으로 그렇게 사망한 채, 아이도 사망하고 말았죠. 둘 다 사망한 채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새가, 여러분들 저기 그 새들이 그 새끼들을 보호하듯이 날개를 펴서 날개 밑으로 이렇게 보호하듯이 자신의 그 온 몸으로서 아이를 둘러쌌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던 거예요. 저도 부모로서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여인도 다른 그 어머니들 같이, 다른 부모들 같이 그의 아이가 정말 커서 무럭무럭 건강하게 커서 잘 자라서 무사히 온전히 아름다운 생애를 살기를 바랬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그렇게 짧은 인생을 보내게 된 것을 생각해 볼 때, 부모로서 내 목숨을 바치는 것 자체는 그 자체도 힘든 거겠지만, 그래도 자식을 위해서 바친다면은 기꺼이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렇게 된 것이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자식이 잘 되고 늘 무사하기를 바라는 부모의 그 마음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래서 목숨까지도 내서 축복해주고 보호할 것입니다. 아이가 아플 때, 어렸을 때 보면은 아이들이 아플 때 내가 대신 아파주고 싶은 게 이게 부모의 그 마음이에요. 미국에 계시는 많은 그래서 한국 부모님들께 예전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제가 여기 와서 이제 목회한 지가 꽤 오래돼서 미국에 이민을 76년에 와서 자라나면서 교회도 다니고 이제 목사가 돼서 거의 30년 가깝게 이제 목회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부모님들께 물어보면은, 여쭤보면은 무슨 이유로 미국에 이민을 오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요, 이렇게 여쭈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대답하시기를 자식들 때문에 왔다고 그렇게 대답들을 하셨어요. 자식들 때문에. 그 말을 다시 풀이를 한다면은 사실 한국이 우리한테는 더 편했었고 한국이 우리한테는 체질적으로 더 잘 맞았었고 친구들, 뭐 가족 식구들 다 있었지만, 그렇지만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미국이 우리 자식들에게 더 좋은 곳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에 와서 공부하고 자라서 더욱더 훌륭한 사람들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그 많은 것들을 희생하고 이주했습니다. 뭐 그렇게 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오늘 여기 앉아 계시는 그 모든 부모님들에게도 제가 만일 이와 같은 질문을 한다면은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우리들을 위해서도 왔지만 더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자식들을 위해서 왔다고 아마 대답들을 하실 거예요. 자식을 위한 그 희생 정신, 그것을 가지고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부모님들께서는 지금까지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살아가실 거예요. 그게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그 아름다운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맞습니다. 어쩔 때는 부모로서 그렇게 자식을 사랑하고 보호한다는 것을 오버할 때도 있긴 있어요. 예. 그래서 죄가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죄가 되냐? 우상숭배가 돼버리니까 그 자체가. 그렇게 해서 죄가 될 수는 있는데, 오버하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주신 그 사랑 그대로 우리가 부모로서 자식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참 아름다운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만큼 그래서 더 열렬한 것은 아마 찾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요 점을 가지고 우리들이 잘 이해를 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우리들의 아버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열렬한 부모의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신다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삶에 그렇게 나타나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여러 관계로서 하나님과 우리의 그 사이를 표현하고 있지만 성경을 통해서, 그러나 제일 친하고 가깝고 그리고 서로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드러내는 표현은 아버지로서의 그 사랑이에요. 아버지로서의 사랑.
다윗은 시편 그래서 16편 1절과 2절에 기도하기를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아버지시기 때문에 아버지로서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희생 하실 것을 갖다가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했을 때, 어려움에 놓여 있었을 때, 목숨이 왔다 갔다 흔들릴 때 그는 이러하신 아버지에게 달려가 기도를 올리면서 그의 보호, 그의 축복을 구했었던 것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다윗은 이 기도에서 그래서 특별히 두 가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만이 완전히 보호를 하실 수 있다. 우리는 보호가 필요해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타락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보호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도움이 필요하고 보호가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오래 우리가 가지 못할 거예요. 그러한 환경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만이 완전히 온전히 보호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윗의 기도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안전을 위해서, 보호를 위해서 이사도 가고 좋은 동네로 가기도 하고 뭐 좋은 자동차도 타기도 하고 70년대, 80년대 저희가 운전할 때는 그래서 특별히 딸을 가진 그 아버지들은 딸들에게 무슨 차를 사줬냐면 이게 될 수만 있다면은 볼보를 사줬습니다. 볼보 아세요? 그 차는 부딪혀도 사고가 나도 다치지 않는다고 그렇게 믿고들 있었기 때문에 고장나고 비싸고 뭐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사고 나면은 안전하다고 그래가지고 딸 있는 그 아버지들은 될 수 있으면은 볼보를 <laughs> 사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될 수 있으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열심히 그 보호를 받기 위해서, 안전을 취하기 위해서 하여간 이 노력들을 합니다. 그런데 뭐 어디에 살건 무엇을 타건 무엇을 먹건 뭐 어떻게 하건 간에 결국은 이 타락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위험하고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결국은 해를 입을 수밖에 없고 위험한 가운데에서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다칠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그 상황 가운데서 특별히 이 신체적인 육신의 그 보호도 중요하지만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인 보호가 필요한데, 왜냐하면 이 세상에 너무나도 위험한 사상들과 그리고 잡신들과 개념들 그리고 종교들이 우리 주위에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그 영을, 우리의 심리를, 우리의 그 육신을 해치려고 하는 그러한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그 보호를 제대로 얻기 위해서는 그 보호를 온전하게 마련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 야훼 하나님밖에 없다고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을 다윗은 이해를 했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 사실을 붙잡으면서 사랑의 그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찾아가 그의 도움을 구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어떤 점을 기억을 했었냐면은, 그리고 하나님께서만이 참된 복을 주실 수 있다. 하나님께서만 우리들에게 참된 복을 주실 수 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축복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시고 온전한 목적을 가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리고 아름다운 하나님 정말 보시기에 참된 열매를 맺고 그리고 우리도 또 축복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로서 그렇게 세워주실 수 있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만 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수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만 우리를 제대로 축복해 주실 수 있다. 다윗이 그래서 받은 복과 그 보호, 그 안전, 그 모든 것의 근원은 그의 아버지인 여호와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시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reminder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여기 그래서 오늘 모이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여러분의 이 참된 복과 보호의 근원이 또 그 많은 수많은 또 이 세상의 성도님들과 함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광야에 모으신 후 모세에게 이르시길, 오늘 그 본문은 제가 24절에서 26절까지 읽었는데 23절, 22절과 그 23절을 보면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지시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축복하라고 그렇게 하셨어요.
24절을 보니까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25절을 보니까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리고 26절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영어로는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Verse 25, The Lord make his face shine upon you and be gracious to you. Verse 26, The Lord turn his face toward you and give you peace. 이 축복은 그래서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은 세 겹의 축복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세 겹의 축복으로 그렇게 돼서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각 겹마다 하나님의 복과 The Lord bless you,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지키심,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러한 패턴으로 각 겹마다 하나님의 복과 지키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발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아버지로서 그들이 잘됨을 원하셨고, 그리고 또 그들이 항상 모든 해로움으로부터 보호하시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오늘 본문의 축복이 그 수천 년 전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누어졌듯이 우리에게도 전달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 전달되고 있고 퍼부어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축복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대신 우리 죄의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제대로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 민수기에 있는 이 축도를 우리에게 완전히 온전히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 겹의 그 축복을 받을 때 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반대로 십자가에서 세 겹의 저주를 받으셨던 것을 갖다가 여러분들께서는 기억을 하면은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로서 우리를 열렬히 사랑하신지를 조금이나마 더 깨달을 수 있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24절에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것이 우리의 축복이 되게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러면 어떤 저주를 받으셨냐면 여호와는 네게 저주하시고 너로 하여금 모든 보를 제거하시며, 25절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 축복이 우리의 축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또 저주를 받으셨냐면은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부터 돌리사 너에게 분노하시기를 원하며, 반대로만 우리가 설명을 하면 돼요. 그리고 26절에서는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그 축복을 얻게 하기 위해서 반대로 여호와는 너와 등지시고 버리시며 모든 평강을 제거하고 너와 적이 되기를 원하노라. The Lord curse you and take away all protection from you. The Lord turn away his face from you and be full of wrath toward you. The Lord forsake you and withdraw peace from you and become your enemy. 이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This is not in the Bible, by the way. I wasn't reading from the Bible. What I read to you right now in English is the opposite of the blessing we find in the book of Numbers. 왜 갑자기 영어가 나오죠? 민수기에 있는 축복이 우리의 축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에 반대되는 저주를 받으셨다는 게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그분과 아직 적이었을 때, 원수였을 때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버리시고 죄의 저주를 완전히 맛보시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며 외치셨던 거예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중 몇 분이나 친자식을 원수를 위해서 이렇게 완전히 버리고 죽게까지 할 수 있겠습니까? 상상도 하지 않고 싶은 그러한 그 일이고 짓이에요. 우리가 생각조차 하기 싫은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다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이유는 로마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이라면은 이 사실을 붙잡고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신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쩔 때는 매를 드실 때도 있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쩔 때는 고난을 겪게 하실 때도 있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심하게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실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유혹을 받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평탄할 때 사랑하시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게 폭풍과 태풍이 불게 하심으로 또 사랑도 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우리를 더욱더 아름답고 훌륭하고 성숙한 사람들로 그렇게 만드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영원히 할 거예요. 우리 케니 목사님과 써니 사모님 10년 동안 함께 너무나도 귀하게 아름답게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감사드릴 정도로 너무 잘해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 사역지로 떠나실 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참 그 마음이 아프기는 하지만 그러나 또 동시에 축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함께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또 인도해 주시는 새로운 하나님의 사역이기 때문에 그 사역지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어려울 것입니다. 타락한 세상에 타락한 사람들을 상대해서 해야 되는 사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북가주에 사는 사람들보다 남가주에 사는 사람이 조금 더 험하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리고 축복해 주실 거예요. 그 축복 붙잡으시고 아름다운 또 그 열매, 많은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아버지의 말씀을 들려주셨으니 저희들로 하여금 이 말씀을 붙잡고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는지, 그 축도가, 민수기의 축도가 우리에게 얼마나 항상 함께하고 보호하고 인도하고 우리로 하여금 힘을 얻게 하는지를 기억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케니